선생님, 그 관운장이 의립하고 관운장이 태양인이라고 오. 하셨잖아요. 그 태양인들이 그그 그 의립하고 모아서 뭐 행동할 행동판가요, 그럼? 그렇죠. 그래서 아, 그래요. 그 양은 네. 이제 시작되는 양이 있고, 네. 그럼 시작되는 양은 목이라고 보면 되겠죠. 아. 봄. 그럼 여름에는 이제 화기가 쫙 퍼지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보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죠. 그죠? 예. 네. 그리고, 여름엔 쫙 퍼지잖아요. 이파리가 퍼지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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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예. 무성해지잖아요. 네네. 그럼 양이 끝에까지 가버린 것을, 어, 12 지지로 따지면은 말이에요, 말. 오. 음 오의 자리가 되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그런 자리라고 이렇게 보면 되죠. 아 음. 그래서, 이제, 일단은, 양인들은 자기가 불이니까, 음한 걸 먹어야 되겠죠? 아 음, 그래서, 닭이라든가 뭐, 소는 뜨거운 거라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아 그래서, 그런 소고기나 이런 거보다 네. 해물이 좋아요. 아, 해물 그리고 너무 좋아해요. 해물을 좋아해요, 또. 본인 네, 몸이 그러니까. 좋아해요. 네, 좋아해요. 그래서, 만약 소음이라고 그랬으면은, 해물을 안 잡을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그럼 태양인들이? 양인들이 좋아하죠, 다. 아, 해물을. 네. 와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디서 들었는데 선생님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도인들이 네. 도인들이 음. 태양인들이 많다고 음 그렇죠 그래서 도인들도 많고 네. 그 다음에 영웅들이 많죠 아 어, 정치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음, 영웅들이 많다 네, 태양처럼 빛나고 싶은 거지 아 그리고 태양처럼 자기를 불태우고 싶은 거지 아 어, 남들을 위해서 제가 맨날 뿜는 얘기가 음. 그거잖아요, 선생님. 남아 있는 예. 생을 이한 몸불살러서이런 <laughs> 제가 늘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 이한 이제 뭐 남은 인생은 이한 몸불살러서 세상을 이렇게 하고 싶다 뭐 <laughs> 이런 예. 말을 늘 뿜거든요. 예, 예. 멋지십니다. 아, 그게 태양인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음. 이제 이런 분들은 뭐 뭐를 세밀하게 뭐 이렇게 그거 못 해요. 그거를 안 해, 잘못 해. 못 해요, 세밀한 그리고 거. 거뭐 이렇게 작전을 막 짜고 그런 것도 잘 못해 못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옆에는 우리가 이제 일을 할때잘 네. 모르는 사람들은 네. 아 이렇게 자기하고 맞는 사람들하고 같이 가길 바래요. 아 근데 절대로 실패하는 겁니다. 아 같은 성향은? 그럼요 절대로 실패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아 거기 네 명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성격이 네. 그죠 관우 제갈국명뭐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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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전히 틀리잖아요. 네네. 그런 사람이 모여야 조화가 이루어가지고 큰 일을 해버리는 아, 거예요. 아, 그럼 사상체질이 다 모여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아, 요런 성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역할이 있거든. 음... 장비가 그냥 일단 나가서 그냥 빡 하고. 와... <laughs> 그 다음에 관은장이 가서 마무리를 짓는 거야. 그냥 음... 더 세게 나가갖고 딱 하고. 그리고 제갈공명이 작전을 잘 짜잖아요. 네네네. 응? 그러니까, 제, 할국민이 그러는 거야. 관훈장이 이번 전쟁에 나가서 조조를 만나는데, 활용도에서 조조를 만나는데, 당신은 조조의 목을 못칠 거다 그래. 음. 그러니까 관훈장이 벌떡 뛰면서, 아니, 적장을 만났는데 어찌 적장의 목을 못 치겠느냐고. 그렇지. 절대로 그럴 일이 없을 거라고. 네. 어. 내가 정의를 위해서 하는 사람인데 막 그러는 거야. 네네네. 네. 하여튼, 너는 못 친다. 음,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그니까 러 전쟁에 나가지 말라 그랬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목을 비워오겠다고 그러고 약속을 써온 거야. 네네만약 이걸 내가 못 오면 네가 어떤 버릇 하더라도 내가 받겠다. 네네네. 그리고 꽉 나간 거예요. 네네. 근데 화룡교에 딱 나가가지고선 조조를 만나니까 조조가 뭐라 하냐면은 당신이 옛날에 나한테 신세진 적이 있지 않냐. 네. 응? 그러니 그내 목숨을 좀 살려달라. 그리고 음. 애가를 하는 거야. 음, 음. 그 조조는 아주 조조거지조조라그 <laughs> 네네네. 그 비겁하지. 네네. 그러니까 그 의리에 죽고 사는 사람이 딱 들어보니까 말이 맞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살려줬으면 자기도 면 살려줘야 될거 아니야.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는 살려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와가지고서는 목을 치겠다고 이제 그러는 거지, 이제. 네, 네. 네. 그래가지고선 유비가 나가서, 야, 우리는 한날한 한 시에 죽기로 음. 의리를, 맹세를 했는데, 당, 이거 얘를 목을 치면 나도 같이 죽겠다. 그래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못 치는 거지. 그러니까 음. 못칠것 까지도 아는 거야, 사실은. 제활공명은. 아, 이거 못칠것 까지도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음 얼마나 그 깊이가 있고, 음 그러냐 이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전략을 짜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네들끼리 다투고 그러면 유비가 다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주잖아요 아 그죠 이리 와봐 그리고 우선 막 사과를 해라 막 이러고 음 그러잖아요. 그렇 넓은 가슴을 가진 유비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 덕이잖아요. 덕, 그렇죠. 그죠 그렇죠. 어 덕이 태음인이 그렇죠. 덕이 있는 거죠. 그렇죠. 태음인이 음. 엄마 같은 마음 그렇죠. 같은데 예. 품는 거죠. 그래 음이라는 건 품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양은 내뿜어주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근런데제갈공명은또 그렇게 잘그 그렇죠. 음. 짜는 거죠. 아주 세밀한 세밀한 거, 계획을 거죠? 짜는 네. 거. 고 네. 그렇게 소음인인가요 소음인 소의민. 어 소음인이죠 네. 그분이. 이까 음. 음. 그러니까 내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소음인이니까딱 모든 걸 종합해 가지고 그렇죠. 계획을 짜는 거죠. 네. 네. 그렇구나. 이해가 가죠? 이해가 가요. 네. 제가 사상체질을 모르는데 관우유비엠면서 음. 설명해 주시니까 해물을 먹으라 그랬는데 바닷에서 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전부 세, 냉하겠죠. 아. 네. 음식들이 냉하겠죠. 그렇죠. 바닷거니까. 이 양인들은 음을 먹어야 되는 거거든. 아. 그죠? 그구나 음, 음인들은 뭐예요? 양이 모자라니까 음 따뜻한 걸 먹어야 돼. 그렇구나. 그래서 음인들은 따뜻한데 이렇게 누워있는 거 좋아해. 어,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음. 뭐, 방이 막 뜨끈뜨끈 해야 되고. 네, 저희 언니가. 양인들은 못 살아, 그러면. 와. 저도 뭐, 양인인데, 그, 방이 뜨거우면 못 자라. 오히려 막 추워야지, 잠잘 네, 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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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뜨거우면 네. 못 자. 막 네, 네. 다, 다 차내고 난리 나는 <laughs> 거야. 그러니까 양인들은, 어, 음한 음. 바다의 고기나 이런 걸 먹어야 되나? 오늘 너무 선생님 이이 음. 이 태양인 하나 갖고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네. 태양인들 딱 그러면 해물이 맞다. 음. 그죠? 그렇죠. 해물이 땡긴다왜 음. 해물은 음하기 때문에 양 체질이 먹으면 반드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먹어야 음. 이게 이게 음. 밸런스가 막, 음. 맞는 거 색깔도 거군요. 포도 같은 게 굉장히 좋아요. 양양인 어, 양인한테요. 네, 포도 같은 파란 포도. 양인 음. 모두가 양인이 좋은 건가요? 아니면 태양이 좋은 건가요? 태양이든 인 소양이든 인다 좋아요. 아, 양인은, 음. 양인은 포도가 좋다. 야. 아, 포도가 왜 좋은 거죠, 선생님? 아, 뭐라 포도는 그러셨죠? 그 파란 건 뭐예요? 목기운이잖아요. 아, 그죠? 파란색은. 아, 목기운. 음, 목기운 때문에. 아, 기계 진짜 사상체질을 배우니까 선생님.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요렇게 아주 그냥 임팩트 있게 선생님이, 아, 태양이는 해물. 이제 이제부터 음. 제가 왜 해물을 좋아하는지, 해물 열심히 먹어도 음. 되겠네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 저는 지금, 네. 이제 사상체질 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것만 챙기는 거야, 지금. 그렇죠. <laughs> 제가 지금 제걸 먼저 진수, 챙긴 거야. 김 그렇죠? 선생님은 자기 것만 챙기는 거요 궁금한 거예요, 지금. 엄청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와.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알겠죠? 네네. 금방. 그래서 네. 의민들은 따뜻하게 해야 돼. 항상. 의민은 아, 따뜻하게. 네, 양인들은 수, 술 잔뜩 먹고 응. 눈밭에서 딱 자면은 눈이 자기 몸처럼 녹아 있어. <laughs> 그 정도야. 음. 그리고 그래, 양인들은 그래도 별 문제가 없어. 그리고 근데 의민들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나나. 양인들은 거야. 선생님, 양인들은 이게, 이게 불이기 때문에 네. 이게 발산이 잘 돼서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요. 아 하더라고요. 그렇죠. 식혀줘야 되잖아. 그렇게 물을 많이 어, 먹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된다고 하더라고요. 양인이니까 물. 물도 뭐의 의미잖아요. 음, 그러니까 불을 꺼줘야 되는 거예요. 네. 자꾸. 물을 많이 먹어도 데 음인들은 물을 많이 안 먹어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몸 자체가 네. 그 사람들은 물이 있다고 하더라고. 아니, 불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물이니까. 네. 우리는 우리가 불이니까 근데, 물을 많이 먹어야 될거 아니야. 근데 거 아니에요. 선생님, 어떤 사람들은 나와서 어떤 학자들은 나와 가지고 무조건 하루에 물을 얼마큼 이상 먹어야 된다 그러는데 어떻게 안 막히는데 그렇게 음, 많이 먹겠어요. 그렇죠. 선생님. 그거는 이제 음. 상황에 따라서. 음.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당뇨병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네. 그게 우리가 양인들인데, 대개가. 음. 근데 설탕을 많이 먹고, 단 거를 많이 먹으니까 당뇨가 걸리는 거잖아요. 음. 옛날에는 소금만 많이 먹었잖아. 그렇죠. 밥, 그렇죠? 먹, 밥 먹을 때 단맛이 조금만 나면 그 반찬 안 먹었어, 아무도. 그렇죠. 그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서양으로 들어오면서 그냥 너무 단거를 많이 먹는 음. 거야. 뭐 콜라, 사이다, 뭐 빵, 뭐 과자, 뭐다 아이스크림, 뭐 전부 다단 거잖아요. 맞아요. 옛날에 우리 그런 거 없었어요. 맞아요. 전부 다 전부 다 소금 넣어서 만들었어. 뭐 빵, 뭐저기떡 같은 거다 그랬어요. 네네. 소금 간했어. 맞아요. 그렇게 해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음. 당뇨가 많이 걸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는 소금을 먹어야 되겠죠? 아, 그러네요. 그러면 당뇨가 걸리면은 양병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그걸 소갈증이라고 그래. 소갈증. 아, 들어봤어요. 네, 그거는 소갈병 네. 뭐 이런 소리 들었어요. 그렇지. 소갈 갈증이 나는 병이라 그래요. 아 소갈증. 갈 갈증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불이 나니까 꺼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소양 아니, 소양인 이제 사상을 떠나서, 하여튼, 양병이 걸리면, 음. 불을 꺼줘야 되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되겠죠? 음. 근데, 암이 걸린 사람이 물을 많이 먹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지. 그죠? 몸이 음. 냉한데다가, 잠깐만 아. 물들이보면 아. 큰일 나지. 따뜻한 물은 어떨까요? 따뜻한, 뭐 따, 물을 꼭 먹으면 따뜻한 물 먹어야 되고, 그렇지만, 은 하여튼, 뭐, 물을 많이 안 먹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러면 그래서 암이 걸린 사람은 찬물이나 이런 걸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 음, 따뜻한 물이 따뜻한 좋겠네요. 따뜻한 물을 마, 마가, 먹어야 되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음. 하여튼 사상체질 음량, 네. 음량 사상 체질 음양, 음양 사상 그걸 오늘 잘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죠. 네, 네. <laughs> 이게 지금 선생님 이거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참 재밌어할 것 같아요. 그이 탄, 3탄 계속 기다릴 것 같아요. 예, 예. 3 탄에도 여러분. 음. 음향오행에 대해서 여러분 진짜 궁금해하실 거고 음. 사상체질에서 궁금하시는데 사상체질과 음향오행을 같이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네, 이걸 한번 계속 가볼게요. 다음에도 네, 음향에서 자, 사상이 나왔으니까. 네, 아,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렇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